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까 하냐면요, 정말 오래 기다려온 삼월 업데이트인가요? 저 날짜도 좀 진짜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제가 알기로는 삼월 업데이트의 추가 업데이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기다려온 만우절 이벤트가 포함된 삼월 업데이트의 추가 업데이트 상세 공지가 올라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월 업데이트의 추가 업데이트 만우절 이벤트를 보면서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업데이트를 맞이하게 될지 행복회로 오지게 돌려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패치 내역 사월 오일 수요일 패치 내역이라고 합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마블 퓨처파이트 지엠 티찰라입니다. 에이전트님을 놀라게 하기 위해 진정한 평화를 목표로 한 미치광이 타이탄과, 아니 미치광이 타이탄이 어떻게 평화를 목표로 합니까? 그리고 미지의 방법으로 그를 물리친 다람쥐 소녀가 많은 준비를 하였습니다. 타노스는 신규 유니폼으로 티어 포! 드디어 우리 보라색 거봉 대머리 새끼가 드디어 티어 포로 각, <laughs> 티어 포로 이제 진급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스쿼럴걸은 신규 유니폼과 티어 쓰리 활용해 다른 타이탄의 또 다른 가능성을 보여줄 것입니다. 제가 옛날에 마퓨파 하면서 이런 얘기 한 적이 있어요. 스쿼럴걸, 한마디로 람쥐걸이 어, 티어 쓰리가 나오면 내가 퓨파를 접지 않을까. 정말 접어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스쿼럴걸의 새로운 유니폼과 티어 쓰리가 나온다고 하네요. 그리고 에이전트님 신규 스킬과 더욱 강력해진 힘을 확인하시기 위해서 사월 오일 수요일 패치 다운로드를 받아주세요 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패치 적용일은 내일 수요일 오일, 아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패치가 예정대로라면 패치가 끝났을 겁니다. 그 접속하기 전에 이 영상 한번 보시고 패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신규 유니폼이 이 종 추가됩니다. 타노스, 지혜로운 수학가, 그리고 스쿼럴걸, 너티 타이탄이라고 하는데, 일단 분명 이 영상에 댓글이 존나 달릴 건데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한정판 유니폼입니다. 그래서 한정 외에 이 영상을 보고 있을 기간, 요 기간을 제외하고는 일 년에 한 번 요 기간에만 판매를 하는 유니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정판 유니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문제는 타노스 지혜로운 수학가, 요거는 사월 오일부터 사월 십팔일까지 수정 구매입니다. 수정으로만 구매할 수 있는 유니폼이고요. 스쿼럴걸, 너티 타이탄인 경우에는 사월 오일부터 사월 이십일일까지 구매 방법은 유쾌한 토큰으로 이벤트 상점에서 교환을 합니다. 한마디로 수정으로 살 수 없는 유니폼이에요. 그러면 유쾌한 토큰으로 사야 되는데 유쾌한 토큰은 어디서 얻나요 하실 수 있겠지만, 이 유쾌한 토큰은 기본적으로 항상 마퓨파는 한정판 유니폼을 토큰으로 판매했을 때 기본적으로 출석 이벤트 칠 일간 이벤트로 열 개를 공짜로 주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거 살 때 아마 삼십 개인가 필요할 텐데 열 개는 공짜로 얻을 수 있고 스무 개는 어디서 얻느냐, 바로 과금을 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과금 같은 경우에는 만 천 원에 열 개 정도, 만 천 원에 열 개 정도를 얻을 수 있고요. 한마디로 이만 이천 원을 써라는 얘기입니다.
투구갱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또 질문하시기 전에 또 이런 거 물어보실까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과금을 하실 때 옆에 보시면 마일리지 토큰 같은 게 보이면 토큰이 그거, 그거에 관련된 상품을 사셔갖고 토큰을 얻으셔서 그걸로 교환을 하시는 겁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한번 타노스의 지혜로운 수학가부터 한번 보도록 합시다. 타노스 지혜로운 수학가 같은 경우에 슈퍼 빌런 진영이면서 유니폼이 이천오백 수정입니다. 굉장히 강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굉장히 높은 금액입니다. 할인된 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어, 다들 궁금해하셨던 게 외계인 남성 파멸, 아무래도 레얼 아마 로키 위치를 아마 제껴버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파워 코스미 내구력 사, 그리고 슈퍼 빌런 진영이기 때문에 뭐, 뭐 이거 영웅으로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하셨는데 절대 아니고요. 슈퍼 빌런 진영입니다. 유니폼 효과 같은 경우에 자기 자신 추가 관통 피해 오 퍼센트 증가. 이거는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관통 피해가 추가적으로 오 퍼센트가 이미 유니폼에 달려있어요. 뭐 티어 포가 필요하다든지 뭐 다른 게 필요한 게 아니라 유니폼에 그냥 박혀 있습니다. 이름에 티어 투 타노스에게도 관통 피해가 붙어 있다는 얘기고 티어 쓰리에도 추가 관통 피해가 붙어 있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일단 데미지 점용으로는 오케이. 그리고 받는 일반 피해량이 감소되기 때문에 피브이피도 가능하게 됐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발동 확률 에이치피가 삼십 퍼센트 이하일 때 자기 자신 생명력 칠십 퍼센트 회복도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쌈질에는 꽤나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일단 들고요. 거기에다 ultimate skill 같은 경우에 일 회 피해량 백 퍼센트 상승이 붙어 있습니다. 피브이이도 가능하게 되겠다라는 거고요. 거기에다 리더 스킬 같은 경우에 빌런 진영 팀원만 모든 일반 공격이 증가하는 리더, 거기에 상태 이상 걸렸을 때 빌런 진영의 팀원만 모든 상태 이상 제거까지 달고 있기 때문에 자체 리더도 가능하다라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레얼에서는 로키 저리 꺼져! 타노스 딱 받고, 그리고 뭐, 그 블랙 오더 애들 딱 양옆으로 딱 끼고 가갖고 레어를 접수하는 그런 유니버설 외계인 타입 쪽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그리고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자기 자신 영웅 지정해주는 일반 피해량 삼십 퍼센트, 슈퍼 빌런 지정해주는 일반 피해량 이십 퍼센트 상승, 피격 시 자기 자신 생명력 이십 퍼센트 회복 일 초 동안, 그리고 재사용 대기 시간이 이 초이기 때문에 그냥 존나 단단합니다. 한마디로 피브이이로는 레어 주자가 될 수 있고요. 피브이피에서는 역시나 과거의 진타콜의 위용을 보여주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굉장히 멀티플레이어로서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거기에다 이것도 좀 독, 독특해요. 이 티어 패시브에 자기 자신 스킬 피해량 이십오 퍼센트 상승, 이건 뭐 중요하지 않은데 모든 상태 이상 제거 효과가 적용 중인 대상에게 주는 스킬 피해량 팔십 퍼센트 증가, 상태 이상 제거 천성 효과가 적용 중인 대상에게는 주는 스킬 피해량 팔십 퍼센트 증가. 한마디로 어, 타임라인 배틀이든 점령전이든 피브이피를 할 때 리더를 상태 이상 제거 효과를 갖고 있는 리더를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 명을 이렇게 뽑잖아요. 이 세 명 다 전부 다 데미지가 증, 얘들을 때릴 때 전부 다 데미지가 팔십 퍼센트 증가 데미지로 붙습니다. 그냥 깡패 그 자체.
그래서 얘는 그냥 여기서 이미 끝난 게 아닌가 싶어요. 어, 여기 ultimate, 리더, passive, 이 tier passive로 이미 유니폼을 살 가치는 충분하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적으로는 뭐 써봐야지 알 수 있는 부분이라서 조금 기대가 되는 부분이긴 한데, 액티브 스킬 사 번 버튼 같은 경우엔 타겟팅 무시 효과까지 공격이 가능한 부분이어서 옛날에는 좀 논타겟이 긴 애를 좀 쳐다보고 좀 버티는 그런 추세였다면 이것마저도 이제 상세가 가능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피브이피로서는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 어느 정도 레어 쪽에서도 이미 얘를 대체할 수 있는 티어 사 주자가 없기 때문에 어, 조금 기대를 좀 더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외계인 사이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 못 사면은 또 채팅에서 올려주셨는데, 이번에 못 사면은 일 년 뒤에나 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타노스를 갖고 계신 분들은 그냥 무조건 사지 않을까, 어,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스쿼럴걸 진짜 왁구 개 빠았죠? <laughs> 진짜 가갖고 이빨 이거 실톱 갖다가 잘라버리고 싶어 이렇게. 어. 이빨을 어떻게 이따구로 낼 수 있는지 정말 사악해 보이지 않습니까? 일단 스쿼럴걸 너티 타이탄 같은 경우에 스피드 타입이고요. 슈퍼 빌런 진영입니다. 슈퍼 빌런 진영이에요. 거기다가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토큰 삼십 개가 필요한 건데 수정으로 사는 거 아니에요. 투케, 뉴케아 토큰을 어디서 사냐고 또 질문하신다면 앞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앞으로 가셔가지고 요거 설명 있으니까 앞에서 설명 듣고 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니폼 효과 같은 경우엔 적용 대상 타이, 타노스입니다. 유니폼 효과 적용 대상 타노스, 보스 타입에게 주는 일반 피해 육십 퍼센트. 타노스 피브이에 쓰고 싶냐? 스쿼럴걸 사라! <laughs> 타노스 전용 어, 유니폼 효과가 붙어있고요. 타노스, 타노스에게 보스 타입에게 주는 일반 피해량 육십 퍼센트 증가가 붙어있고, 자기 자신에게 받는 일반 피해량 이십 퍼센트 감소에 발동 확률 에이치피가 삼십 퍼센트 이하일 때 자기 자신 생명력 칠십 퍼센트 회복. 요렇게 되면은 블랙오더보다 스쿼럴걸이 더 좋은 거 아닙니까? <laughs> 아니 이 정도면은 어 블랙오더 다 저 응? 사직선에 어 그냥 우리는 스쿼럴걸만 데리고 간다. 어 이렇게 데리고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근데 문제는 스-, 어, 스피드라는 거. 어, 스피드라는 게 좀 안타깝긴 하네요. 레어까지 좀 생각을 해보면 좋겠는데 이게 스피드라는 게 조금 안쉽게 안타깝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ultimate skill이라고 있는데 뉴 어벤져스 마블 나우와 스킬 효과는 동일하나 공격 횟수가 증가해 기존 대비 더욱 강력한 효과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라고 되어 있는데 요번에 얘 ultimate 나온 거 아니에요? 어... 그냥 아무튼 노 유니폼이랑 그 뉴 어벤져스 마블 나우랑은 스킬 히트 수가 차이가 난다고 하면 유니폼을 입혀주게 되면은 어, 거기에다가 자, 적용 대상 적이고요. 마비가 붙어있고 어, 팔십 퍼센트 하면 관통, 거기에다 모든 일, 아, 일 회 피해량 증가도 없네. 그냥 얘 버퍼딸이네요. 예. 딜, 그니까 글로만 읽어도 딜로는 그냥 개쓰레기 같아 보이는 <laughs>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 토큰 유니폼인데 음, 딜로는 전혀 안 쓰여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거기에다가 패시브 같은 경우에 자기 자신 물리공격력 플러스 삼십 퍼센트 상승, 거기에 유니버설 타입에게 주는 일반 피해량 이십오 퍼센트 상승, 자기 자신이랑 별로 의미가 없고요. 어, 이 티어 패시브 같은 경우에 자기 자신 공격 시 어, 자기밖에 모르기 때문에 결국은 이 유니폼 효과 외에는 그렇게 타니, 어, 타노스한테 주는 거 외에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간결하게 정, 정리를 하자면 피브이에서 타노스를 쓰실 분들은 이걸 사야 될 것 같고, 피브이피가 얘가 그렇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타노스랑 같이 있는 게. 예, 그래서 요거는 한번 좀 고민을 하시고 좀 구매하시는 게 좋겠다. 아마 토큰 유니폼 중에 가장 아리까리한 캐릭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왜 이렇게 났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뭐 이건 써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고, 어, 스킬 자체가 일 회 피해량 증가가 삼 번에 붙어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무력화가 붙어 있는 거 봤을 때 약간 피브이피를 조금 점령전 쪽으로 좀 겨냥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거의 꼴에 근데 공격형 오퍼가 있네요. 어, 얘가, 어, 의외로 공격형 오퍼가 붙어 있네요. 어, 의미가 잘 없지 않나. 그래서 요번에 좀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지 않을까. 그러니까 유쾌한 토큰 캐릭터는 다 유틸성을 좀 많이 갖고 있는 겸비한 캐릭터를 좀 토큰 유니폼을 냈는데, 얘는 좀 많이 좀 부족한 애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얘는 좀 나와봐서 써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고, 뭐 집단 지성체에 좀 정보가 좀 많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스쿼럴걸 티어 쓰리가 추가되었습니다. ultimate skill 다람쥐떼라고 되어 있는데 참 그 네이밍에 성의가 없달까? 회피무시 팔십 퍼센트에 팔십 퍼센트 확률로 super armor, barrier, shield, 모든 피해 면역, 무적과 관통, 무적의 일반 공격 플러스 오십 퍼센트 증가, 요 정도만 되어 있는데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르는데 이렇게 쓴다고 하면, 아, 다람쥐. 아, 진짜 안 세 보인다. <laughs> 진짜 안 세 보인다. 와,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위약감 일도 없을 수도 있지? 그냥 모다굴인가? 어, 잘 모르겠고요. 예, 이거 티어 쓰리 꼭 가야 되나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타노스 티어 포 추가. 타노스 티어 포 승급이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타이탄의 분노를 누가 감당할 수 있을까요? 타이탄의 분노라고 하고요. ultimate, 아니, 스트라이커 스킬이죠. 스킬 효과는 적, 모든 일반 공격, 와, 적이 모든 일반 공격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에다 자기 자신 일반 피해량의 이십 퍼센트만큼, 아니, 뭐, 일반 피해량 이십 퍼센트만큼 증가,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중첩되는 버프를 갖고 있고, 모공이 증가하는 게 아니라 피해량이 증가하네요. 나 이거 잘못 본 거 아니죠? 피해량 증가하는 애가 있었나요? 항상 모공이 증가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피해량이 증가하고 다다이트 피해량이 삼십 퍼센트가 증가하면서 물리공격력의 천 퍼센트 에너지 피해를 입힙니다. 야, 이거 피브이이만도 해도 대단한데 피브이피까지 할 거라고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찌찌가 떨려오네요. 야, 이건 진짜 제가 이런 생각을 잘 안 하거든요. 원래는 저 특장 스위칭하는 그런 게 좀 있어야 될 거라는 생각이 드는 게 참 이런 게 좀 그렇다. 타이탄 같, 타이탄, 타이탄이래. 타노스 같은 경우에 이거 진짜 특, D특장 그리고 피브이피 특장 이거 swap을 해주게 이렇게 만들어 놔줘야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행복한 고민을 하게 만드는 어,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건 무조건 타이탄 티어, 아니 타, 타이탄이 타노스 티어 사는 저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 같아 보입니다. 어, 어떻게 보면 진그레이보다 더 세 보이지, 세 보이지 않나. 어떻게 보면 좀 더 더 팔망미인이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거기다 아티팩트 추가로 스크롤걸의 아티팩트가 추가되었습니다. 얘한테도 아티팩트가 있어. 전용 패시브 스킬 털복숭이 파이터. 자기 자신 해피 무시 천성 총합의 영 점 오 퍼센트만큼 확률 증가. 보스 타입에 주는 일반 피해량 십오 퍼센트 상승인데 자기 자신밖에 안 되네요. 존나 답없는 남찌걸. 개답 없네요. 개인주의. 기타 오류 수정사항이라고 있는데 그린 고블린의 ultimate tier 쓰리 승급 시 영웅 모델링 비정상으로 노출되던 상황이 수정되었습니다. 뭐 알바 아니고요. 일단은 어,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타노스가 굉장히 강력하게 복귀를 하는 게 아닌가 싶고, 혹시라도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중에 타이, 타노스가 어, 계속 타이탄이라네. 타노스가 티어 쓰리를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요번 기회에 복귀하셔갖고 메타에 한번 합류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고, 볼륨이 좀 작습니다. 추가 업데이트 치고 볼륨이 작아요. 그래서 만우절 이벤트 때문에 추가 업데이트를 좀 진행을 같이 맞물려서 하는 것 같고, 왠지 전 느낌이 추가의 추가 업데이트가 분명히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뭐 이건 어디까지 저희 개소리이기 때문에 다 믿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찌됐거나 매드 타이탄 다시, 다, 다시 돌아오는 타노스를 좀 즐겨볼 수 있고, 요번에 좀 많이들 관심을 갖는 것 같은데 내일 생방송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타노스를 좀 재밌게 만져봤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무리 타노스는 못 참지.